저희한테 이렇게 소중한 삶을 알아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방탄소년단으로 데뷔한 이후부터는 항상 여러분과 저희는 함께 소통하고 공존하고 저희의 마음속에는 여러분들이 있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저희가 있습니다. 저희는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할 거고 앞으로도 꾸준히 행복할 것입니다. 아, 정말 오늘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뿌듯하고요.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다들 사랑해요!
자, 다른 분들도 짧게 짧게 예, 인사를 해주시죠. 우리 팬들이 또 한 분 한 분 목소리 이렇게 듣고 싶어 하니까요.
어, 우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아까 류승룡 선배님께서 여기서 이 자리에 오르면 팬 여러분들을 부른다고 했는데 제가 그거를 모두 생각해 보다가 너무 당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저희 노래 들어주시고 저희 무대 봐주시고 그리고 저희의 이유가 되어주시니까 이 자리에 오르면 당연히 여러분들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여러분들께 올해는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고 싶습니다. 어, 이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
자, 예.
네. 아미 여러분, 제가 아무래도 오 년 정도 제가 사진을 찍었었잖아요. 어, 그 사진을 찍을 때 제 카메라에 담겨있던 그 사진들은 다 아미분들이 만들어주신 거예요. 그 추억들, 그 흔적, 기억들 모두 다 아미분들이 만들어주신 거고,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이천십구 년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. 이제 곧 나올 건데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아, 방탄소년단 우리 알엠이 뭐 대표로 한번 얘기해볼까요? 오늘 이 시간 이제 끝나고 나면은 뭐 어딜 갈 생각이에요? 뭐 누가 대표로 뭐 하고 싶어요?
어, 네, 저희가 이제 앨범 앨범 어떻게 말씀드려요? 네, 네, 저희가 앨범 작업 중이라 가지고 어, 또 끝나고 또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아, 그래요. 아유, 지금 진짜 땀인지 눈물인지 모를 액체가 계속 흐르고 있어요. 아까 너무나도 격정적인 무대를 보여줬는데 또 어쩔 수 없이 앵콜송을 저희는 예, 부탁드려야 되겠죠.
네, 제이홉 씨, 지금 굉장히 지금 멋진 무대 보여준 힘든 무대 앵콜송 부탁드려도 괜찮겠죠?
아, 물론이죠. 아,
아니, 소리.